너 뭐 계란 삶냐?
응?
계란 삶냐고.
응.
넌 적당히가 없어, 적당히가. 삶은 계란 되면 안 좋다고, 남자한테. 시원해야 돼. 술집 저희가 할게. 월드컵. 나 이빨 닦아. 왔어.
어이구, 춥다, 추워. 야, 날씨 추워, 추워.
너는 항상 뭐가 이렇게 과하냐?
뭐가 과해?
뭐라고?
뭐가 과하냐고.
안 들려. 뭐라는 거야? 왜 이렇게 과하게 다녀?
안 들려?
응.
뭐가 과해? 안 들려?
마스크를 몇 개를 낀 거야?
뭐가 과하냐고.
안 들려. 말 벗고 얘기해.
안 돼. 이거 항상 되게 심해. 지금 미세먼지 심해서 안 돼.
안 들린다고.
미세먼지 심해서 안 된다고.
야, 그렇게 쩌렁쩌렁한 애가. 야, 황사 마스크 껴. KF94 이런 거.
비싸, 비싸.
이걸 한 번에 쓰는 게 더 비싸.
야, 이거 몇 중 필터야. 이렇게 하면 몇 중 필터. 어?
너 맨날 뭐가 과해. 적당히 해.
그리고 이거 오늘 이렇게 쓰고 내일 이렇게 맨 앞으로 돌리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뭐 한 달도 써.
응.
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손에 이렇게 내밀지.
그 숨이 쉬어져? <laughs> 그럼 황사 마스크 쓰는 이유가 있어?
아이고.
코를 내밀면?
야, 너는 임마, 어?
과해, 과해. 목소리 들리지도 않고.
야, 이거 봐봐. 나 선물 받은 거거든?
응.
이게 투스노트 치약이랑 칫솔이랑 세트야, 어? 이거 보면은 막 치실도 있고, 야, 되게 많아. 갖고 싶지? 어? 미백하는 것도 있고. 야, 나 이 잘 안 닦는 거 알고 선물해줬다. 갖고 싶지?
됐어, 너나 써.
어. 야, 그래서 축구 어디서 볼 거야?
축구?
어.
몰라.
뭐 어디서 계획 세워야 되지 않을까?
부를 사람 있어?
부산?
응.
부산?
이빨을 여기서 닦어.
이따가 술 먹을 때 혹시 모르잖아. 좋은 일 생길 수도 있잖아. 유비무환.
우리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잖아.
그러니까 혹시 모르잖아, 혹시.
너같이 과한 애한테는 아무도 누가.
아니야, 오늘 나 느낌 좋아. 오늘 딱 축구하면서 골 들어갔을 때 막 다 같이 막 와 이렇게 하면서 혹시 모르지, 로맨스 시작될지.
너 안 춥냐? 패딩도 없이?
아, 안 추워, 안 추워. 괜찮아.
운동했어?
아, 요즘 운동 많이 하지. 야, 약간 마동석 느낌 나지 않냐? 이 새끼 이거 혼자 했어? 어?
너 겨울옷 없지? 솔직히 얘기해봐.
어?
너 겨울옷이 없지?
겨울옷?
어, 패딩 같은 거 안 샀지?
아, 하나 있는데 그 담배빵 나가지고 털이 다 빠졌어.
하나 사. 뭐 이렇게 몇 겹을 끼우고.
비싸, 비싸.
너 칫솔질 안 힘드니?
약간 운동되고 좋아.
그냥 겉옷을 큰 걸 하나 사. 두꺼운 거, 오리가 됐든.
이렇게 하나씩 벗으면 돼. 답답하면은.
몇 개를 껴입은 거야?
응? 더울 때 하나씩 벗으면은 딱 지금 날씨 딱 맞아.
왜?
뭐 끊임없이 나오네.
이렇게 하나씩 바뀌면은 알았어.
적당히 해. 남들처럼 살아. 너 과해 너무.
알았어.
근데 언제까지 닦는 거야?
어?
언제까지 닦아 이빨을?
다 했어 이제.
아유.
이제 치약.
치약도 안 짰어?
초벌구이, 초벌구이.
어?
야, 고기도 어? 초벌구이 하나 맛있어.
야, 치약을 안 짜고 왜 이렇게 이빨을 그렇게.
이제 치약.
이해봐. 잇몸이 없어 너.
응?
이렇게 닦는데 잇몸이 없지. 이 새끼 팔 아파서 얼굴로 닦네 이거.
야,
팔 아파서 얼굴로.
운동되고.
이거를 좀 벗어. 너 조금씩 먹지.
응?
그러면 왜 또 짜?
응?
솔직히 말해 조금씩 먹고 있는 거지 너. 근데 진짜 그렇게 입으면 안 추워?
응. 그러면 이거 움직이면 되고, 이거 움직이면, 어, 어, 아,
과하다고 <laughs> 적당히 해. 남자는 거기 뜨거우면 안 돼.
음,
야, 남자 너 방금 핫팩 어디다 넣었어? 바지도 차라리 그럼 두껍게 입든가. 바지는 한 겹을 입고 핫팩을. 너 뭐 계란 삶냐?
응?
계란 삶냐고.
응,
적당히가 없어, 적당히가. 남자 그러면 안 돼. 삶은 계란 되면 안 좋다고 남자한테. 시원해야 돼. 너 내가 패딩 사줄게, 가자.
응, 응,
패딩 사줄게. 어? 빨리 좀 헹구고 와 좀. 어, 몇
응.
핫팩이 몇 개야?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이빨, 네. 기대를 하고 있어요, 오늘 월드컵이라고. 이빨 닦고 막. 목욕하고 왔대, 오늘 월드컵이라고. 때 밀고 왔대, 때 밀고.
아니야. 아,
아, 또 시작됐네.
어. 야, 써, 써.
야, 이거 벗어, 벗어.
하나 빼줘, 여기.
아이고, 미친. 야, 화상 입어, 화상 입어.
야, 빼. 아니, 저기, 아니, 여기 등에 붙은 거, 등에 붙은 거 빼달라고, 등에 붙은 거.
등.
아, 그래. 야, 벗자.
아, 이 새끼 존나 말랐네, 진짜.
<laughs> 아니야.
존나 말랐네. 평소에 보고 좀 쫄았는데. 가자, 응원이나 하러 가자.
그래.
이따 월드컵 같이 술집 저희가 이렇게 월드컵. 나 이빨 닦아.
야, 이걸로 닦아, 이거. 이거, 그걸로 닦아.
이거 알았어.
그거 내가 닦던 거야.
매너. 아, 먼저 갈게. 천천히 와.
아, 순서가 잘못됐잖아. 아, 참.
나 마스크 하나만 쓸게. 중간 걸로. 새 거야, 새 거. 중간은 새 거. 어우, 냄새, 씨발.
미백.
아, 미백이야? 자, 붉은 악마 가자.
아, 아주 붉은 악마. 아, 씨, 겨우 왔다, 여기까지.
가자. 전김 제거.
일본하러 가자. 광화문으로 가자, 우리.
싸움 잘하게.
어? 광화문으로.
가자. 거기다 너. 너 애기 못 낳는다 이제.